알바니아는 어떤 나라인가? 1. 개요. 알바니아는 유럽 남동부 발칸 반도, 아드리아해와 이오니아해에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몬테네그로, 북동쪽으로는 세르비아, 동쪽으로는 마케도니아 공화국, 남동쪽으로는 그리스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바니아는 크로아티아, 이탈리아와 해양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총 면적 28,748의 알바니아는 벨기에나 미국 메릴랜드주보다 약간 작습니다. 인구는 2015년 기준 280만 명이고 수도이자 가장 큰 도시는 티라나입니다. 언어는 알바니아어, 영어, 이탈리아어, 그리스어를 쓰고 있습니다. 알바니아는 수세기에 걸친 오스만 통치로 무슬림이 다수이며 다른 종교는 알바니아 정교회 20%, 로마 카톨릭 10%입니다. 기후는 지중해성 기후와 대륙성 기후 영향을 받으며 해안가는 겨울에 따뜻하고 습하며 여름에는 덥고 건조하지만 내륙은 겨울에 매우 춥고 여름에는 더 덥습니다. 2. 배경. 이전에 비잔틴과 오스만 제국의 일부였던 알바니아는 1912년 독립을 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스탈린주의 정권이 되었고 1992년 공산주의 정권이 권력을 잃을 때까지 극도로 고립주의를 유지했습니다. 이후 다당제 민주주의를 확립했습니다. 알바니아는 높은 실업률, 낡은 사회 기반 시설, 만연된 갱스터리즘, 파괴적인 정치적 반대자들에 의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2000년 지방선거로 민주적 발전을 향한 도약을 시도했지만 결함이 있었습니다. 알바니아는 2009년 4월에 네이토에 가입했으며 이 가입 후보에 있습니다. 3. 정치. 1998년에 채택된 헌법은 알바니아를 의회공화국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입법부는 단원제이며 각료회의라고도 알려진 내각은 행정부입니다. 위원회 의장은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장관은 국무총리의 추천을 받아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4. 경제. 경제는 성장하고 있지만 에너지, 교통 인프라 문제로 여전히 유럽에서 가난한 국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폐쇄된 중앙계획 국가였던 알바니아는 아직까지도 개방시장 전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GDP의 약 5분의 1의 농업 부문은 현대식 장비의 부족, 불분명한 재산권, 작고 비효율적인 소규모 농업의 만연으로 주로 소규모 가족 운영과 생계형 농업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취약한 사법 시스템, 부실한 계약 집행, 재산 문제, 낙후된 기반 시설은 경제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5. 문화유산. 1. 부트린트. 선사시대부터 사람이 살았던 부트린트는 그리스 식민지와 로마 도시가 있던 곳입니다. 이 도시는 습지가 형성된 후 중세 후기에 버려졌습니다.
2B, G, 알바니아 중부에 위치한 B, G는 오스만 시대의 전형적인 건축입니다. B에는 K로 성이 있으며 대부분은 13세기에 지어졌습니다. 성체 지역에는 주로 13세기 비잔틴 교회와 오스만 시대의 여러 모스크가 있습니다. 6. 교육. 티라나 주립대학교는 1957년 10월에 설립되었습니다. 알바니아 최초의 대학교입니다.